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왈츠의 홀 중앙 쪽으로 들어갈 때 사용할 수 있는 패턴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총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어떤 동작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수업의 주제가 홀 중앙 쪽에서 활용할 수 있는 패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남성 동작 해보겠습니다. 처음 동작은요, reverse fadeaway예요. 1 and 2, 3. Running spin turn. 1 and 2 끝나면서 fadeaway ronde로 마무리. 네, 여성 동작도 한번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Reverse fadeaway 1 and 2, 3. Running spin turn. 끝나시면서 fadeaway ronde. 우리가 익숙한 reverse fadeaway는요, reverse fadeaway and slip pivot을 넣고 fadeaway slip pivot이라고 부르는 동작이 우리는 fadeaway에 가장 익숙해요. 자, 그 부분에 pivot을 하지 않고 그냥 떨어뜨리는 게 오늘의 동작입니다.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Reverse fadeaway and slip pivot. 1 and 2, 3. 마지막에 끝나면서 이렇게 pivot까지 하는 게 우리가 즐겼었던 reverse fadeaway였는데, 오늘은 마지막 부분에 1 and 2 pivot을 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뒤로 물러나는 거예요. 구분이 되시죠? 여기서 pivot을 하냐 아니면 끝났을 때 그대로 뒤로 물러나냐, 이 차이인 거예요. 또 한 가지 차이점은요, 끝나는 부분에 pivot이 있고 없고도 있고요. 한 가지 더는 sway가 이 fadeaway slip pivot을 하게 될 때는 수평으로 이루어지고요. 지금 오늘 배운 그냥 reverse fadeaway에서 running spin turn으로 들어갈 때는 마지막에 마무리되는 순간에 오른쪽으로 sway를 바꿔주셔야 돼요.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차이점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fadeaway slip pivot은 수평인 상태에서 그대로 pivot까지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턴에 방해를 받지를 않는 거고요. 자, 오늘 배울 reverse fadeaway의 그대로 후진으로 하는 이 동작은 1 and 2 끝나는 부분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sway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정면 모습으로 확인했을 때 답이 나옵니다. 자, 등을 지고 한번 해볼게요. 1 and 2, 3. 제가 오른쪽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마지막 발을 내디뎠잖아요. 그래야지만 제 허리가 상대적으로 상대가 들어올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면서 오른쪽으로 기울였을 때 왼쪽으로 허리가 빠지잖아요. 자, 다음 동작에서 상대가 in으로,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1 and 2, 3. 그럼 두 다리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왼발이 뒤로 갈 때 상대가 계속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다음 동작으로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동작이 running spin turn이에요. 근데 각도를 가장 크게 벌리는, 크게 도는 overturn인 running spin turn입니다. 자, 270도 정도를 도는 게 running spin turn인데 오늘 동작은요, 360도를 그대로 회전을 합니다. 1 and 2, 3. 자, 이렇게 시작한 곳으로 다시 돌아갔죠. 여러분들이 즐겨 쓰는 running spin turn은 1 and 2, 3. 조금 모자르게 제가 지금 각도를 아까 이렇게 끝났는데 조금 모자르게 이렇게 해서 뒤에 outside change나 이런 동작으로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자, 이렇게 360도의 회전을 일으키려면 여러분들 여기서도 sway가 필요합니다. 제가 깊이 찌르고 들어갈 땐 반듯하게 앞으로 들어가는 것보단 조금 더 허리 부분을 상대 쪽으로 밀착을 시키기 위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이시면서 들어가는 걸 우리가 추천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 running spin turn을 하게 될 때 오른쪽을 바라본 상태에서 one이 돼요. 그 다음에 제가 오른발이 앞으로 들어갈 때 언제 바꾸는지도 모르게 재빨리 왼쪽으로 이렇게 sway를 바꿔 놓으시고요. 깊숙하게 상대한테 내가 들어가겠다 알려주셔야 돼요. 자, 오른발이 들어가는 것까지예요. 들어가시자마자 다시 상대를 받아야 되잖아요. 왼발이 뒤로 빠질 때. 그 순간에는 오른쪽으로 또 한 번 sway를 바꾸시고 그 다음에 물러나는 것까지 해주셔야죠. 두 동작 전부 reverse fadeaway와 running spin turn 두 동작 전부 카운트가 1 and 2, 3예요. 그래서 두 번째 발까지는 앉아 있어야겠죠. 1 and은 아직 2가 안 나왔으니 그대로 아직 1입니다. 그래서 두 발은 앉는다. 세 번째 발부터 rise를 한다라는 것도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중간 점검입니다. Reverse fadeaway, down, down, up, down. 그 다음에 running spin turn, down, down, up, down. Running spin turn 마지막 동작에 오른발이 착지가 되는 이 순간에 이 부분이 3잖아요. 바로 연결해서 4away ronde를 하는 겁니다. Running spin turn이 원래 1 and 2, 3 이렇게 뒤로 물러나서 다음 동작에 뭐 running spin turn이나 아니면 뭐 outside change나 뭐 이런 동작으로 이제 흘러나가는 동작을 할 텐데, 오늘은 여기에 바로 연결해서 fall away ronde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착지를 하는 순간에 또 한 가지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1 and 2 착지하는 이 순간에 바로 여성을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발을 크게 굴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뒤로 물러나는 동작으로 마무리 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요, 1에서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아요. 체중 이동을 하지 않는다라는 소리입니다. 3에서 오른발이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1에서 hold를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발은 왼쪽으로 돌리는 이 행동만 하는 겁니다. 그래야 ronde가 크게 그려지겠죠. 자, 3가 착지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1은 돌리기만 하다라는 거예요. 자, 다 돌렸다 싶었을 때 그때 2, 3 이러면서 물러나게 되는 게 동작의 완성입니다. 네, 지금부터 여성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성 동작 faraway slip pivot과 그냥 reverse faraway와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우리 여성분들도 먼저 그 부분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Faraway slip pivot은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이 들어가는 찰나에 이렇게 pivot을 하고 회전을 일으키면서 마무리 짓는 게 faraway slip pivot입니다. 자, 오늘 동작은요, 끝나는 부분에서 1 and 2 pivot을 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끝나는 동작이에요. 이 바라보는 시선도 조금 달라요. Faraway slip pivot은 처음부터 끝까지 왼쪽을 바라보고 시작을 합니다. 출발을 하실 때도 왼쪽, 뒤로 물러나시면서 계속 왼쪽을 바라보면서 끝나는데, 이 reverse faraway에서 마지막에 close position으로 바꾸게 될 때는요, 처음에 오른발이 나갈 때까지만 왼쪽을 보시고 두 번째 발이 나갈 때는 오른쪽을 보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발이 나갈 때는 그 상태가 유지고 마지막에 몸을 닫게 될 때 이 순간에 다시 왼쪽을 보게 되죠. 네, 반대편에서도 이 동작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네, 그렇게 reverse faraway가 끝나고 나서 왼발이 앞으로 착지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running spin turn over turn, 그래서 360도를 회전하는 running spin turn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때도 여성분들은 헤드가 바뀌어요. 오른발이 가서 1, 상대가 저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sway를 바꿔줄 겁니다. 그 다음에 N, 이 상태 유지죠. 마지막에 2 올라갈 때 또 한 번 오른쪽이 올라가고 떨어지게 돼요. Sway를 꼭 바꿔야 되냐, sway를 안 바꾸면 안 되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sway 안 바꿔도 돼요. running spin turn 같은 경우는 sway 바꾸지 않고 1 and 2, 3 이렇게 가실 수도 있고요. 제가 오늘 요구하는 이 부분은 1 and 2, 3. 제가 지금 sway를 바꿨잖아요. 왜 이렇게 했을까요? 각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sway를 바꾸지 않고 스윙을 극대화시키지 않고 그대로 평범하게 이렇게 똑바로 세워놓고 가면 최대치가 270도예요. 그 이상 돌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들어오게 만들고 제가 들어가게 만들려고 좀 깊숙하게 하체부터 들어가게 만들려고 이 동작을 하는 거예요. 오른발이 들어갈 때 내가 들어가는 그 과정이잖아요. 그럴 때는 왼쪽을 끝까지 쳐다보고 상대 쪽으로 이게 아래 하체 부분을 깊숙하게 밀어넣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딱 들어가서 회전을 일으킬 때 그냥 왼쪽을 보게 되면 제 허리가 상대 쪽으로 계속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상대가 밀고 들어올 때 방해가 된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고개를 남자가 저를 바꿔 놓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비켜줘야지 상대가 깊숙하게 들어오죠. 들어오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상대가 또 이제 자기 쪽으로 들어오래요. 그래서 저를 반대로 이렇게 고개를 돌리게 만들어 놓고 제 허리가 앞장서게 만들어 놓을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야 각도가 큼지막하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동작에서는 그 상태에서 이제 동작이 완성이 되니까 이 모습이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착지를 했는데 상대가 저를 또 괴롭히네요. 오른쪽으로 회전을 일으켜 주면서 론데를 그리게 만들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시 왼쪽으로 돌고 떨어지는 거죠. 남성은요, 오른발이 착지가 되면서 그 자리에서 홀드를 돌리고 발을 왼쪽으로 굴리면서 론데를 했는데 별로 특별하게 회전하는 게 없잖아요. 근데 우리 여성은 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라서, 자, 2 running spin turn 2에서 3가 들어가는 이 왼발이 떨어지는 찰나에 오른쪽으로 홀드가 돌아가고 고개가 돌아가고 허리가 돌아가고 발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몸을 큼지막하게 회전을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여기서 끝난 것도 아니고 다시 왼쪽으로 돌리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집니다. 남자는 굉장히 쉽죠. 착지를 하면서 오른쪽으로 슬쩍 돌려볼까, 슬쩍 다시 데려다 놓을까, 뭐 이 생각만 하는데, 우리 여성은 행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2, 3 떨어짐과 동시에 오른쪽으로 전체적으로 회전을 했다가 다시 올라서고 왼쪽으로 돌아주는 역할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의 수업 주제가 홀 중앙에서 쫙 치고 나갈 때 쓰는 패턴이잖아요. 그래서 natural spin turn, turning lock to right, double side cross를 넣고 오늘 배운 동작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성 동작! 코너를 빠져나가 보는 거예요. Spin turn과 turning lock으로 1, 2, 3, 1 and 2, 3. 여기서 두 번 꼬면서 이제 홀 중앙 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ronde를 하고 그대로 물러나세요. 네, 여성 동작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를 타고 넘어가 볼게요. 1, 2, 3, 1 and 2, 3. 두 번 꼬세요. 그리고 오늘 배운 동작. 네, 지금까지 왈츠의 홀 중앙 진행 패턴을 배웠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TV였습니다.